2022년 10월 25일 밤 11시 30분 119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가족들이 죽어 있어요. 신고자는 경기도 광명시 소하동 한 아파트 3층에 거주 중이던 40대 남성 고씨였어요. 곧바로 경찰과 소방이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집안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어요. 가구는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깨진 유리나 다툰 흔적도 없었어요. 도어락과 창문도 모두 닫힌 상태였습니다. 외부 침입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죠. 그리고 내부를 확인하던 경찰은 각기 다른 공간에서 움직임이 없는 세 사람을 발견합니다. 누가 먼저 무엇을 당했는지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도 알 수 없었어요. 신고자 고 씨는 말했죠. 밖에 나갔다가 돌아왔는데 가족들이 죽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그의 진술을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동시에 현장에 남은 흔적들과 맞춰보기 시작했죠. 집안엔 아내, 중학생 아들, 초등학생 아들 3명이 있었습니다. 아내는 거실 소파 옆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머리와 가슴 부위에는 강한 외상이 남아 있었어요. 주방 옆 테이블 아랜 철제 파이프 하나가 바닥에 떨어져 있었고요. 큰아들은 방문이 반쯤 열린 방 안, 책상 옆 매트리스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머리 쪽에 강한 타격이 있었죠. 그리고 막내 아들은 팔은 조용히 가슴 위로 포개져 있었고 눈은 감긴 상태였습니다. 당시 피해자 모두 잠옷을 입고 있었고 몸을 방어하거나 저항한 흔적은 없었죠. 상처는 대부분 머리와 목 부위에 집중돼 있었고 치명상은 단 한 번의 공격으로 발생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그리고 범행 시각은 그날 밤 8시 전후로 추정됐어요. 이웃 주민 한 명은 그 무렵 복도에서 무거운 무언가가 떨어지는 소리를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시간 그 공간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직은 누구도 단정할 수 없었죠. 경찰은 고 씨의 진술부터 확인했습니다. 저녁에 잠깐 나갔다가 밤에 돌아왔다. 그는 그렇게 말했죠. 하지만 그가 말한 시각에 아파트 복도 CCTV에는 그 집을 드나든 사람의 흔적이 없었습니다. 도어록의 기록도 고 씨가 말한 시간과 맞지 않았어요. 8시 이후엔 기록 자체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그에게 다시 물었어요. 정확히 어디에 다녀오셨나요? 고 씨는 PC방과 편의점을 언급했지만 영수증 시간과 위치가 어긋나 있었죠. 처음 했던 말과 달라졌고 답변은 점점 짧아졌습니다.
게다가 경찰은 고 씨가 사건 직후 옷을 갈아입고 손과 얼굴을 씻은 정황까지 확인합니다. 뿐만 아니라 근처 쓰레기통에서도 봉지에 쌓인 도구도 발견됐죠. 그는 사건이 없었던 것처럼 근처 편의점에서 음료를 사고 PC방에 들렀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온 걸로 보였어요. 그렇게 경찰은 그가 만든 알리바이를 하나씩 되짚기 시작했죠. 결국 그 알리바이는 말보다 훨씬 먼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고 씨의 말을 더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그가 설명한 동선과 현장에서 확인된 사실들이 서로 맞지 않았기 때문이죠. 복도 CCTV, 도어록 기록, 영수증 시간. 하나씩 확인할수록 진술은 사실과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고 씨의 동선을 다시 정리했어요. 조사팀은 고 씨의 모든 행동이 사건을 숨기려는 목적이었을 수도 있다고 판단했어요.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고 씨는 아파트 앞에서 긴급 체포됩니다. 그는 천천히 걸어 나왔고 주변을 둘러보지 않았어요. 수갑이 채워질 때까지 한마디 말도 없었습니다. 조사실에 들어선 고 씨는 긴 의자에 조용히 앉았고 눈빛은 바닥만 향하고 있었어요. 당신이 했어요? 조사관의 질문이 조용히 이어졌고 고 씨는 고개를 들지 않은 채 짧게 대답했습니다. 네, 제가 했습니다. 고 씨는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직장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죠. 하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퇴직하게 됩니다. 그게 1년 전쯤이었어요. 이후 그는 직업 없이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로 인해 생활은 빠듯해졌고 가족들과의 대화는 점점 줄었죠. 고 씨를 아는 이들은 말했어요. 말수가 적었고 얼굴 표정도 잘 없었다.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동네 마트를 돌며 물건을 훑어보았고 소주와 도시락을 들고 귀가하는 모습이 이웃들에게 종종 목격됐습니다. 밖에서는 큰 말썽을 부린 적이 없었지만 집안 분위기는 달랐던 것 같아요. 경찰은 사건 이후 가족 주변 사람들의 진술을 확보했죠. 아내는 남편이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진 이유 감정 기복이 커졌다고 말한 적이 있었고 큰아들은 학교에서 상담 중 요즘 아빠랑은 말을 잘 안 한다 라고 짧게 적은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막내는 평소 등하교 인솔교사에게 엄마 말만 들어야 돼요 라고 혼잣말처럼 말한 적이 있었어요. 이런 진술들은 고 씨와 가족 사이의 거리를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죠.
폭력이나 학대 정황은 당시까진 별도로 드러난 바 없었지만 가족 안에서 이어지는 작은 단절과 단절의 연속, 서로에게 무심한 시간이 길어졌어요. 집에 있으면서 가족들과 같은 공간 안에 있긴 했지만 심적으로 가족과는 거리감이 있었던 겁니다. 사건 발생 3주 전, 고 씨는 중학생 큰아들이 허락 없이 자신의 슬리퍼를 신고 외출한 일로 심하게 격분한 적이 있었어요. 이 일로 고 씨는 큰아들에게 내가 너는 죽어도 용서 못해, 새끼야 라고 거친 욕설을 퍼부었다는 사실이 검찰 조사에서 확인됐죠. 경찰은 이 사건을 범행 결심의 계기 중 하나로 보고 당시부터 고 씨 안의 분노가 누적돼 있었다는 점에 주목했어요. 이처럼 고 씨와 가족들 사이엔 말하지 못한 거리와 갈등이 천천히 고여 있었던 겁니다. 사건 이후 이웃들은 말했어요. 같이 사는 사람인데도 서로 말을 거의 안 했던 것 같다. 가끔은 집안이 조용해서 사람이 사는 건가 싶었다. 그리고 사건 3일 전 고 씨는 마트에서 무언가를 구입했습니다. 일반적인 생필품 외에도 봉지에 감싸진 금속 재질의 길쭉한 물건이 결제 목록에 포함돼 있었어요. 그가 무엇을 준비했는지는 그때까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2022년 10월 25일 화요일 저녁, 이날 고 씨는 종일 외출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통신기록과 이웃 진술, CCTV 분석을 통해 그가 하루 종일 집안에 머물렀다는 걸 확인했죠. 그날 오후 6시쯤 아내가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왔고 현관문이 열리고 불이 켜졌어요. 조금 있다가 고 씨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1층에 놓고 온 가방이 있으니까 좀 가져와. 아내가 말없이 현관문을 닫고 나가자 그는 곧바로 방 안으로 향했습니다. 문이 반쯤 열린 방, 중학생 큰아들이 책상 옆 매트리스에 누워 있었죠. 고 씨는 옷장에서 숨겨놨던 철제 파이프를 꺼내서 아무런 말 없이 아들의 머리를 가격했습니다. 저항의 흔적 없이 큰아들은 그 자리에서 숨을 거뒀어요. 잠시 후 아내가 1층에서 돌아왔고 고 씨는 거실에서 그녀를 맞이했어요. 그리고 똑같은 방식으로 그녀를 강하게 가격했습니다. 주방 옆 테이블 아래에서 둔기가 발견된 건 바로 이때 사용됐기 때문이죠. 마지막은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막내 아들은 작은 방 침대 위에서 잠들어 있었고 고 씨는 주방으로 가 흉기를 들었습니다. 범행 도구를 둔기에서 흉기로 바꾼 이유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경찰은 이 변화 또한 단순한 우발이 아니라 치밀한 흐름 속 일부라고 봤어요. 막내의 몸에도 방어 흔적이 없었고 팔은 가슴 위로 포개져 있었죠. 경찰은 범행이 시작된 시점을 저녁 7시 50분에서 8시 10분 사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이웃 주민이 들었다는 묵직한 소리, 그리고 아내가 사온 식료품이 개봉되지 않은 채 식탁 위에 놓여 있었던 정황이었어요. 범행을 마친 고 씨는 문을 하나씩 닫았습니다. 손에 묻은 피를 씻고 옷을 갈아입었고 사용한 흉기는 봉지에 담아 집 밖으로 가지고 나갔죠. 이후 그는 사람 없는 골목을 따라 이동했고 근처 쓰레기통에 흉기를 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아무렇지도 않게 편의점에 들러 음료를 샀고 PC방에 들러 2시간가량 만화를 봤어요. 밤 11시 30분 고 씨는 119에 전화를 걸었어요. 가족들이 죽어 있어요. 그는 조금의 떨림이나 불안한 기색 같은 게 없었다고 당시 구조대원은 말했습니다. 다음 날 오전 경찰은 고 씨를 긴급 체포했어요. 체포 직전까지도 그는 말이 없었고 행동에도 급한 기색은 없었죠. 수갑을 채우는 순간에도 크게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서를 향하던 차 안에서 그는 눈을 감고 있었고 입을 다문 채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어요. 조사실로 들어선 고 씨는 의자에 앉아도 시선을 들지 않았고 질문이 이어져도 짧게 네, 아니요만 반복했죠. 하지만 경찰은 그의 진술을 유도하지 않았습니다. 사건 현장의 모든 흐름과 그가 말한 동선의 모순을 이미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조사관이 말을 꺼냈습니다. 당신이 했어요? 그 순간 정적이 흘렀고 고 씨는 마침내 고개를 살짝 끄덕였어요. 네, 제가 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았고 그 말은 조용히 기록됐죠. 범행 사실을 부인하지 않았고 거짓 진술을 이어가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유를 묻자 짧게 말했어요. 가족들이 저를 무시해서요. 이 문장이 고 씨가 꺼낸 유일한 동기였습니다. 그는 아내가 자신의 말을 무시했고 아이들이 눈도 마주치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ATM처럼 일만 시키고요. 조금씩 우라가 쌓여서 그랬던 것 같아요. 고 씨는 그동안 가정 내에서 역할이 단지 돈을 버는 기계처럼 느껴졌다고 했고 가족들이 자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감정을 오랫동안 억눌러 왔다고 말했습니다. 억울했다, 외로웠다, 무시당했다고 느꼈다. 그는 이런 말들을 꺼내면서도 다른 감정을 한 번도 드러내지 않았죠.
경찰은 다시 물었어요. 지금 후회합니까? 고 씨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어요. 아니요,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는 범행을 인정했지만 그에 대한 죄책감도 반성도 끝내 보여주지 않았어요. 재판이 열리던 날, 법정 안은 처음부터 조용했어요. 피고인 고 씨는 수의를 입고 천천히 입장했습니다. 그는 피고인석에 앉은 뒤 시선을 들지 않았고 방청석을 바라보는 일도 없었죠. 범행 사실은 인정된 상태였고 수사 기록과 진술도 대부분 일치했어요. 하지만 그는 입을 거의 열지 않았습니다. 반성문은 한 장도 없었고 재판부가 이 사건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라고 묻자 그는 잠시 머뭇거리다 짧게 대답했죠. 잘 모르겠습니다. 그 한마디 이후 그는 더 이상 감정이 보이는 어떤 말도 하지 않았어요. 검찰은 범행의 잔혹성과 계획성을 강조했습니다. 피고인은 흉기와 둔기를 미리 준비했고 3명의 피해자를 순차적으로 살해했으며 도구를 치운 뒤 신고자 행세까지 했습니다. 가족을 살해한 뒤 후회도 반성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검찰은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했어요. 재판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고인은 가장 가까운 가족을 살해했지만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지려는 자세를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피고인은 범행 과정에서 잘 가, 왜 이렇게 안 죽어 같은 반인류적인 말을 내뱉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재판부는 고 씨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어요. 그리고 전자발찌 30년 부착 명령도 함께 내려졌죠. 언젠가 출소하게 되더라도 사회가 끝까지 감시할 수 있어야 한다. 재판부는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검찰이 요청한 사형구형은 받아들이지 않았는데 그 이유 중 하나로 고 씨에게는 과거 진료 전력이 있었고 정신적 문제가 범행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긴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선고 며칠 뒤 형이 가볍다며 항소했어요. 피해자가 3명이고 피고인은 끝까지 반성하지 않았다. 검찰은 분명하게 밝혔죠. 2025년 4월 항소심 재판부는 양측의 주장을 모두 검토한 뒤 원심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결국 고 씨에게 내려진 무기징역형과 전자발찌 부착 명령은 최종적으로 확정됐어요. 그날 이후 그 집의 불은 다시 켜지지 않았습니다. 현관 앞엔 쌓인 우편물만 늘어났죠. 장례는 복지기관과 행정기관의 협조로 간신히 치러졌습니다. 그렇게 아내와 중학생 큰아들, 그리고 초등학생 막내 아들의 장례는 세상에 크게 알려지지 않은 채 짧게 마무리됐죠.
그들이 살던 집은 이후 장기 공실 상태로 남았고 부동산 사이트에서도 해당 매물은 한동안 검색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뉴스에는 광명 세모자 사건으로 보도됐어요. 그들의 이름은 어디에도 기록되지 않았죠. 중학생 큰아들은 학교에서 조용한 아이로 기억됐고 막내는 등하교 때마다 묵묵히 줄을 지켜 걷던 아이였습니다. 아내는 근처 마트에서 자주 마주쳤던 사람, 조용히 장을 보고 계산을 기다리던 모습으로 이웃들의 기억에 남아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 기억들도 흐려졌고 그 집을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없게 되었습니다. 뉴스는 사라졌고 이야기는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 그들의 이야기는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세 사람의 목숨을 앗아간 고씨가 혹시라도 조용히 나오는 일이 없도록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이야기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안타깝게 희생당한 피해자분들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요한 밤이었습니다.